우리 막내부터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막내가 누구죠? 임수현 치어리더인가요? 자, 우리 타석인 우리 송주호 선수, 송주호 화이팅 한 번만 해주고.
송주호 화이팅!
화이팅! 팬 여러분한테 한 말씀.
사랑합니다.
너무 짧아. 조금만 더 길게.
한화 이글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안타인가요? 네. 아, 투아웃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자, 다음. 우리 이글스의 우리 안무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염지영 치어리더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염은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으로 우리 이글스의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눈물을 보이나요? 눈물?
울지마! 울지마!
아, 진짜. 이 와중에 안타가 나옵니다. 수! 수! 임서연 치어리더 좀 이따가, 예, 우리 좀 끝 후에 다음 우리 엄나을 치어리더입니다. 팀장이에요, 팀장. 팀장.
네, 여러분 이번 시즌에도 함께하게 돼서 네, 제가 말하니까 안타가 나오네요. 이번 시즌에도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되게 너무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더 멋진 모습을 준비해서 여러분 앞에 설 수 있도록 많은 연습 뒤에 겨울을 보내고 다시 내년에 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울지마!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귀여움을 담당하는 우리 임수현 치어리더.